준비하셔라. 첫 팬밋업이 나가신다. 맞을까 근데? 하겠지? 짠! 뽀니 첫 번째 팬밋업 메인 스폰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오터의 제품들을 여러분들과 또 함께 나눠 먹을 수 있게 됐는데, 오버나이트 오트밀 여러분들 아시죠? 식단 관리할 때 많이 먹는.
그거는 이제 오트밀을 하루 꼬박 재워서 먹어야 하고 오트밀 따로 사야 되고.
젖은 종이 씹어 먹는 식감이라 가지고 맛이 없잖아요. 근데 이 오터는요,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뉴욕 티라미수 맛, 초코 머드 블래스트 맛, 블루베리 시나몬 롤, 피넛 버터 초코 크런치, 더블 말차 라떼, 피스타치오 젤라또.
황치즈 바스크 치즈케이크가 오트밀로 만들 수 있는 맛이야? 원래 황치즈는 진짜 치즈의 비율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까망베르랑 치즈 파우더가 진짜로 들어갔는데? 장난 아닌데? 블랙 쿠키 and 크림, 이거는 진짜 안 먹어봐도 맛있는 맛이다. 커피 크림 and 피칸 맛까지. 오버나이트 오트밀 이렇게 다양한 맛으로 맛있게 먹을 준비 한번 해봤어요? 나도 처음 해봐. 이 맛있게 먹는 팁이 또 이렇게 써있거든요? 우유나 두유 같은 식물성 우유에다가 4시간 정도 숙성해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점심에 먹을 거면은 아침에 그냥 후룩 딱딱 부어서 끝이야. 저는 내일 점심에 먹을 건데 아침에 조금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해서 넣어 놓으려고요. 나 내일 무슨 맛을 먹고 싶어 할까? 피스타치오 젤라또. 떨어정했어. 고요. 와! 피스타치오 원물 냄새가 나. 이 안에 귀리 보이세요? 여기서 지금 단백질을 22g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먹는 닭가슴살인데 이거 21g이거든요. 이만치의 단백질을 이걸로 먹을 수 있다는 거야. 요거 일단 하나 완성. 저 근데 약간 묽게 먹는 스타일도 너무 궁금하니까요. 이 뉴욕 티라미수 맛을 한번. 와, 진짜 너무 맛있는 티라미수 냄새가 나. 오, 확실히 엄청 묽죠? 요렇게 티라미수 맛 가볍게 묽게, 피스타치오 젤라또 맛은 꾸덕하게 지금 만들어놨으니까 우리 내일 점심에 또 맛있는 식단 할 때 만나도록 합시다. 오터야, 잘 자거라. 어제 만들어 놓은 오터 지금 냉장고에서 꺼내봤거든요? 진짜 대박이야. 피스타치오 젤라또 맛은 꾸덕하게 만들었잖아요. 진짜 꾸덕꾸덕해. 오트밀이랑 막 뭐 피스타치오랑 chia seed, hemp seed 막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엄청 배부르겠는데? 뉴욕 티라미수 맛은 제가 부드럽게 만들었잖아요. 훨씬 더 묽고 부드럽죠. 뚝뚝. 피스타치오 젤라또부터.
우리가 피스타치오만 먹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던 게 뭐였어요? 브라보 맛이 나느냐 진짜 피스타치오 맛이 나느냐, 그게 문제였잖아요. 진짜 피스타치오 맛이야. 생 피스타치오의 그 향이 난다 지금. 종이 씹는 식감도 안 느껴지고 전혀 안 느껴지고, 제가 좋아하는 코코로카라 푸딩 있잖아요. 완전 다이어트 버전으로 만든 맛? 진짜 잘게 다져진 견과류 분태들도 막 씹혀가지고 되게 다양하고 이 한 수저에 엄청 다채롭게 느껴져요. 진짜 입안에 쫀쫀하게 들러붙어가지고 엄청 오래 씹게 되네. 이거 두 끼용입니다. 이걸로 한 끼가 아니라 하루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뉴욕 티라미수 맛. 말도 안 되게 진짜 티라미수야. 은근한 커피 향하고요. 코코아 향이 그 위로 조금 더 진하게 나고 그 티라미수에 <laughs> 마스카포네 치즈 향까지 난다? 크림치즈 분말이 들어가 있긴 해. 근데 티라미수는 크림치즈가 아니라 마스카포네 치즈로 만들잖아요. 그 맛이야. 그거 퍼먹고 있는 것 같아. 당이 2g, 지방도 적고요. 단백질은 23g. 오트밀이니까 탄수화물인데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순탄수가 또 많지는 않거든요. 탄수화물, 단백질을 진짜 양질로 챙겨 먹기 너무 괜찮다. 확실히 꾸덕했을 때보다 연해지긴 하거든요. 한 170? 그 정도 타면은 너무 꾸덕하지 않으면서 맛이랑 향도 너무 연해지지 않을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티라미수가 너무 맛있어요. 요거 팬미팅 당일날에 빵댕이들이랑 또 한번 나눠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빵댕이들이랑도 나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내일입니다. 떨려서 미쳐버릴 것 같지만 내일을 위한 최선의 준비를 해야 되겠죠? 오터에서 여러분들도 드실 수 있게 또 넉넉하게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내일 여러분들이 제대로 드셔보실 수 있도록 오늘 직접 만들어가서 내일 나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머드 블래스트 맛이랑 라즈베리 코코넛 스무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맛을 보내주셨거든요. 요거 10개, 요거 10개 만들어가서 옆자리 분들이랑 나눠도 먹고 그런 건강한 시간 한번 보내보도록 합시다. 제가 또 두유로 만들어 먹어봤지만 사실은 우유가 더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우유는 소화 못 시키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락토프리 우유로 사놨어요. 꾸덕 버전하고 묽게 먹는 버전 두 개 다 먹어봤는데 그 중간 정도의 점도가 가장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140ml 정도 넣어서 만들어서 가볼게요.
9시도 안 된 시간이지만 이제 잘 준비를 해볼 겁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붓기 뺄 겸 살짝 운동하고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진짜 정신없이 지나가 버려가지고 팬미팅 준비한다는 거를 느낄 새도 없이 팬미팅 날이 왔어요. 내일이야. 어떡해. 괜찮아. 네가 뭐 가서 막 뭐 실수하래야? 즐기는 사람은 아무도 못 이긴다는 거 알잖아. 그냥 즐겨. 그냥 해. 화이팅해서 잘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침밥 먹겠습니다. <laughs> 7시도 안 됐는데. 엘리야, 누나 밥 먹는다. 아이고 예뻐라. 오늘은 든든하게 먹어놔야 되거든요. 진행을 해야 되니까 먹을 시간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조금 부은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 내향인이라고 많이들 써주셨는데 딱히 그런 것 같지 않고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맛있는 디저트들도 같이 먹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무릎! 어깨! 어깨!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F45 중심이 너무 앞으로 쏠리지 않고 이 옆구리 쪽으로 한번 당겼다가 하나, 둘, 셋, 팀 트레이닝!
SWEAT&SWEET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첫 팬밋업이라서 많은 곳에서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글로워트, 널담, 너츠그린, 롤렌, 바바핏, 셀리맥스, 스위트윅, 진이당, 코코로카라, 해피문데이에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두둑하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저희의 메인 스폰서입니다. 아, 오터 너무 감사드립니다. 뽀니의 팔 근육을 만져보고 싶으신 분! 같이 엉덩이 춤 누구세요? 좋아하는 것으로 일하기, 취미로 남겨두기. 전 빵 만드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래서 일이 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조금 있어요. 뽀니 같은 코코넛 어깨 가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laughs> 꾸준히만 하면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저에 대한 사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맞습니다! <laughs> 정답! 정답! 저 다음 주 토요일에 생일이에요. 저는 절대 평생 죽는 날까지 이날을 절대 못 잊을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제가 편지를 써왔는데요. 그 여러분들이 사연 써주신 거에 약간 답장이라도 써볼까 하고 한 명 한 명 썼거든요. 편지도 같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원래 어제 밤에 이제 소감을 얘기하고 자려다가 너무 또 이제 새벽 감성에 또 뻘소리 할까봐 일어나서 한번 찍어보는 첫 팬밋업 소감. 몰라, 되게 복잡한 생각에 아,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너무 긴장되고 떨리니까. 근데 막상 시작하니까 끝내기가 싫더라고. 정말 좋은 에너지랑 긍정적인 에너지, 특히 사랑을 진짜 많이 받고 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가 잘 잤다고 하니까 불면증 치료제는 사랑이었다는 DM도 또 이렇게 주셨거든요. 이 사랑을 잘 받아먹고 잘 소화시켜서 그대로 2배, 3배로 돌려주고 싶다는 너무너무 좋은 생각만 잔뜩 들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런 추억을 만들어주신 우리 빵댕이 분들께, 그리고 주말에도 이렇게 애써주신 비디오 빌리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수많은 협찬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행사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메인 스폰서 오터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그때까지 우리 진짜 맛있게 먹고 멋있게 움직이는 그런 습관 제대로 들여보도록 합시다.
안녕. 고마워. 사랑해.